주식 농부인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방송할 내용은 오늘 관심주 코스닥 거래량, 거래량 상위 종목에 대해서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종합 분석 자료는 동영상 마지막에 있기 때문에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전일장 이제 코스닥 거래량 상위 종목입니다. 열다섯 종목이라 보시면 되겠고, 제가 일정한 조건을 에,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현재 거래량 상위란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일단 열다섯 종목이기 때문에 종목명만 말씀드려 할게요. 첫 번째 종목은 모비스, 그 밑에 두 번째 우리기술과 제넥신, 셀비온, 씨씨에스, 랩지노믹스, 엘케이삼양, 셀리드, 비에이치아이, 이엔셀, HLB이노베이션, 블루엠텍, 우진엔텍, 에스지, 나노엔텍이 됐습니다. 그래서 열다섯 종목이 있는 상태에서 현재 어떤 종목인지 관심 있는지 예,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 열다섯 종목 다 볼 수는 없고, 그 중에 그는 일단 어느 정도 위치가 되는 종목들, 너무 고점이 아니고 너무 또 이렇게 뭐, 예, 뭐 싸고 너무 비싸고 그런 걸 다 배제하고 한번 해봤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 우리기술 되겠습니다. 예, 오늘 삼 점 칠공 퍼센트 상승하면서 이천삼백팔십오 원에 마감했는데, 주가 위치 보시게 되면은 자, 주가 상승에 따라 좀 조정 나온 상태에서 어떻습니까? 계속 지금 바닥을, 자, 박스권의 하단을, 자, 첫 번째 바닥, 자, 두 번째 바닥, 세 번째 바닥, 다중바닥 형성하고 나서 강하게 상승하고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주가 위치 이천삼백팔십오 원인데, 자, 저항대와 지지대 말씀하겠습니다. 일 차 저항대 이천오백 원, 그 위에 이천칠백 원, 그리고 이천팔백 원과 삼천 원과 됐습니다. 삼천 원부터는 투자자 심리가 흔들릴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오일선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대략적으로 박스권 상단은 이천육백오십 원에서 대략적으로 이천 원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그 박스권인데 박스권 돌파하면은 충분히 오십이 주 신고가를 try 해볼 수 있는 상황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구간 지지대 같은 경우는 일 차 지지대 자, 이천삼백 원, 그 밑에 이천백오십, 이천백 원, 그리고 이천 원과 천팔백 원, 천육백 원 구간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고요. 자, 주봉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주봉 보시게 되면은 현재 추세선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점과 고점을 연결하고 저점과 저점을 연결합니다. 현재 어떻죠? 딱 삼각수렴이 형성된 상태에서 현재 상태로는 삼각수렴 위로 돌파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략적으로 매물대 위치는 이천오백 원 가까이 있습니다. 이천오백 원부터, 어, 이천오백 원부터 이천이백 원 가까이 있기 때문에 이 구간에 돌파하려면은 상당히 대량거래가 터지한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십니다. 만일 대량거래 터지지 않는다 그러면 우리 주식농부님 가지고 계신다면 일부 좀 정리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그리고 반락이 나왔을 때 다시, 다시 잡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량거래 터져야 되는 위치란 점 투자에 참고하시고요. 분봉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보고 계신 분봉은 삼십 분봉이 됐습니다. 삼십 분봉이고 현재 녹색선이 보이는 게 바로 육십 분 이평선이 됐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삼십 분봉이 육십 분 이평선 위에 있을 때 보유 중인 종목은 홀딩, 그리고 신규로는 접근할 수 있는 위치고 삼십 분 봉에 육십 분 이평선 밑으로 이탈이 되면은 가지고 있는 상태면 일부 정리, 신규로 접근하고 싶을 때는 일단 관망 상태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동사 주가 삼십 분 봉 육십 분 이평선 위치가 대략적으로 이천이백팔십 원 구간이기 때문에 이 구간 위에서는 충분히 접근해 볼 만한 위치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종목은 제넥신입니다. 자, 제넥신 아주 강하네요. 예, 아주 강하게 지금 바이오주들은 전반적으로 상당히 괜찮죠? 바이오주들이 전반적으로 괜찮은 상태이고, 뭐 물론 뭐 비만 치료제니 뭐니 하고 있지만은 현재 기술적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닥권에서, 바닥권에서 장대 양봉의 대량 거래 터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바닥권에서 장대 양봉의 대량 거래 터지면 어떻게 하죠? 일단 관심주에 편입해 놓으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바닥권에서 장대 양봉 나올 때 어떻게 한다? 일단은 관망을 하는 겁니다. 아, 강하게 상승했구나라고 관심주에 편입해 놓은 다음에 눌림목 구간을 활용하시 기 바랍니다. 굳이 바닥권에서는 추격 매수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여기서 상당히 많이 에너지를 사용했습니다. 장대 양봉의 대량거래 터졌기 때문에 상당히 많은 에너지를 소비를 했기 때문에 에너지를 비축하는 눌림목 구간이 나올 겁니다. 그 구간에서 분할 접근하는 방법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고요. 현재 구간 저항대와 지지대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십사 점 사사 퍼센트 상승하면서 구천삼백오십 원에 마감했는데요. 자, 일 차 저항대는 구천오백 원, 그 위에 만 천 원과 구천오백 원, 만 천 원, 예, 만 천 원 정도 있습니다. 만 천 원부터는 투자자 심리가 흔들릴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오일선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지대 같은 경우는 일 차 지지대 구천 원, 그 밑에 자, 팔천오백 원, 그리고 칠천칠백 원과 칠천 원, 육천오백 원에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주봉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봉 상당히 오랫동안 횡보를 했습니다. 횡보를 한 상태에서 어떻습니까? 자, 장대 양봉의 대량 거래 터졌습니다. 장대 양봉의 대량 거래 터졌기 때문에 어쩐다? 눌림목 구간에서 충분히 접근해 볼 만한 위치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분봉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 분 봉 육십 분 이평선 위치가 대략적으로 칠천백 원 구간이기 때문에 그 위에 있다. 그러면 충분히 접근해 볼 만한 위치인데 될 수 있으면 추격 매수보다는 눌림목 구간을 활용해서 분할 접근하는 방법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세 번째 종목 셀리드입니다. 자, 셀리드 주가 위치 어떻습니까? 상당히 강하게 상승했다가 강하게 상승했다가 현재 어쩌죠? 그 다음에 또 바로 재반락이 나왔습니다. 유상증자 관련된 모멘텀도 있었고 전반적으로 주가 많이 떨어진 상태에서 현재 어느 정도 바닥을 형성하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대략적으로 매물대 위치는 자, 오천사백 원부터 어, 오천사백 원부터 육천칠백 원 되겠습니다. 이 구간을 돌파하려면은 대량거래 터져야 됩니다. 이 대량거래 터지면은 충분히 주가는 다시 반등을 할 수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고, 오늘 십 점 사 퍼센트 상승하면서 오천구백삼십 원에 마감했는데요. 자, 일 차 저항대 같은 경우는 육천백 원, 그 위에 칠천팔백 원, 그리고 구천사백 원, 그리고 만 천 원과 만 이천오백 원, 만 사천 원과 됐습니다. 만 사천 원부터는 오일선 대응하시면 되겠고요. 현재 구간 지지대 같은 경우는 일 차 지지대 오천 원, 이 차 지지대 사천오백 원, 그 밑에 사, 아, 사천 원 구간이 있다는 점, 사천사백 원과 사천 원 구간이 있다는 점 투자 참고하시고, 그 밑에 삼천 원 구간도 있습니다. 자, 주봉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봉 보면 어떻습니까? 아주 강하게 상승했다 다시 반등했는데 충분히 다시 또 횡보를 한 상태이기 때문에 에너지를 비축한 상태에서 충분히 돌파를 시도해 볼 만한 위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분봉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삼십 분봉이 육십 분 이평선 위치가 대략적으로 오천삼백 원이 되겠습니다. 오천삼백 원 위에서는 충분히 접근해 볼 만한 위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종목은 네 번째 종목은 비에이치아이네요. 자, 전반적으로 원전 관련된 모멘텀이 있죠. 어, 그래서 이제, 에, 어디입니까? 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음, 미국의 빅테크 기업들이 전반적으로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를 증축하면서 전기가 모자라기 때문에 자체적으로 에스엠알, 그 소형 모듈 원전을 현재 전반적으로 다 구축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 오늘 같은 경우는 전반적으로 뭐, 음, 두산 에너빌리티 포함해가지고 이런 에스엠알 관련된 종목이 전반적으로 강세를 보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물론 체코 관련된 모멘텀도 있고 전 세계적으로 현재 원전을 계속 늘리려고 하는 추세입니다. 왜냐하면은 기존에 풍력 발전했었는데 풍력이 전반적으로 바람이 그렇게 세지 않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원전으로 많이 선회를 하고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고요. 현재 오늘 같은 경우는 오늘 십오 점 일공 퍼센트 상승하면서 만 백사십 원에 마감했습니다. 자, 일 차 저항대, 이 차 저항대 말씀드렸습니다. 저항대는 자, 일 차 저항대는 만 오백 원, 그 위에 만 팔백 원, 만 천 원, 만 이천 원과 됐습니다. 만 이천 원부터는 투자자 심리가 흔들릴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오일선 대응하시면 되겠고요. 현재 구간 지지대 같은 경우는 일 차 지지대 구천칠백 원, 그 밑에 구천삼백 원과 팔천, 팔, 팔천육백 원, 그리고 팔천 원, 칠천칠백 원, 칠천 원 구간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충분히 현재 구간에서는 하락 추세를 돌파했기 때문에 충분히 강한 상승 시장이긴 하지만은 현재는 너무 급등했기 때문에 눌림목 구간을 활용하셔서 분할 접근하는 방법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주봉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봉 보면 어떻습니까? 아주 강하게 상승하고 있다는 거죠. 강하게 상승 상태에서 어떻다? 눌림목 구간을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눌림목 구간이 나오게 되면 그때 접근하시고, 지금, 지금 추격 매수하기 시기에는 조금 너무 많이 올랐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일부 차익 실현이 물량이 나오는 눌림목 구간이 나오게 된다면 그 구간에서 분할 접근하는 방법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고요. 삼십 분봉 육십 분 이평선이 대략적으로 팔천칠백 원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위에 있을 때는 충분히 접근해 볼 만한 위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종목은 에이치엘비 이노베이션입니다.
자, HLB이노베이션 주가 위치, 아, 상당히 제가 추세선을 그려봤는데 다 없어졌네요. 하하, 참 이게 애로사항입니다. 자, 미리미리 해놨는데 없어져 버리니까 당황스럽네요. 자, 제가 지금 추세선을 다시 기억을 해가지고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추세선을. 자, 저항대 지지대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오늘 육 점 팔칠 퍼센트 상승하면서 삼천삼십오 원에 마감했습니다. 현재 주가 위치 어떻습니까? 강하게 상승한 이후로 강하게 빠졌습니다. 그 이후로 기간 조정이 일어, 일어난 거죠. 자, 주가 보시게 되면은 강하게 급등한 이후로 어떻습니까? 가격 조정이 먼저 일어납니다. 가격 조정 나온다, 나온 이후로 기간 조정이 발생됩니다. 그러면 기간 조정이 나올 때 어떻습니까? 일단은 관망을 합니다. 관망한 상태에서 일단은 대량 거래 터지면 조금 관심을 가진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오늘 보면 어떻습니까? 바닥권에서, 자, 물론 윗골 달긴 했지만은, 어, 양봉에 대량 거래 터졌기 때문에 현재 그래서 눌림목권에 나오면 충분히 접근해보는 위치다 보시면 되겠고, 대략적으로 매물대 위치는 자, 이천칠백 원부터 에, 삼천칠백 원. 자, 외우기 쉽네요. 이천칠백 원에서 삼천칠백 원의 매물대 구간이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추가적으로 상당히 거래량이 많이 실리는 장대 양봉이 나오기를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전반적으로 에, 오늘 이제 대량을 터졌기 때문에 눌림목 구간이 나오게 된다면 분할로 접근하는 방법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고요. 현재 오늘 육 점 팔칠 퍼센트 상승하면서 삼천삼십오 원에 마감했습니다. 자, 일 차 장대는 삼천사백 원, 그 위에 삼천팔백 원과 사천삼백 원, 사천팔백 원, 오천이백 원, 오천팔백 원, 그리고 하나 더 있는데 예, 여기입니다. 육천삼백 원과 육천칠백 원 다 있습니다. 그리고 지지대 같은 경우는 자, 일 차 지지대는 이천칠백 원, 그 밑에 이천사백 원과 이천오백 원, 이천사백 원, 이천이백 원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주봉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가 고점 찍고 상당히 가격 조정, 가격 조정 이후 나온 다음에 기간 조정이 했습니다. 기간 조정, 다른 말로 말하면 횡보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에너지를 비축하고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대략적으로 매물대 위치는, 에, 매물대는 이천사백 원에서 이천사백 원에서 삼천오백 원 간에 현재 주봉에서 매물대 있기 때문에 충분히 눌림목 공에 나오된다면 접근해 볼 만한 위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대략적으로 삼십 분 봉 육십 분 이평선 위는 대략적으로 이천팔백삼십 원 구간이기 때문에 그 위에 있으면 충분히 접근해 볼 만한 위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열다섯 종목 말씀드렸고 그 중, 중에 다섯 종목을 추렸습니다. 현재 앞에는 목표가 뒤에는 손절가이기 때문에 금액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기술은 삼천 원과 이천백 원, 제넥신은 만 천 원과 칠천칠백 원, 셀리드는 구천사백 원과 사천사백 원, 비에이치아이는 만 이천 원과 팔천 원, 에이치엘비 이노베이션은 사천이백 원과 이천오백 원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관심주 코스닥 거래량 상위 종목을 분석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